더 오토 드리프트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미래의 기계들, 자동차와 성능, 그리고 바퀴 위에서의 라이프스타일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는 놀라운 혁신들을 깊이 있게 다루는 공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정말 꿈같고 현실이라고 믿기 어려운 존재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람보르기니 슈퍼카의 거칠고 폭발적인 성능, 모터홈의 편안함과 럭셔리, 그리고 전설적인 얀코 카마로의 근육질 아이덴티티가 하나로 합쳐진다면 어떨까요? 바로 그것이 이천이십육 년형 람보르기니 모터홈 얀코 카마로이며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하나의 경험이자 바퀴 위에서 펼쳐지는 혁명입니다. 첫눈에 보이는 디자인부터 압도적입니다. 날카롭고 공기역학적인 라인, 거대한 에어 인테이크, 우아하면서도 위협적인 자세까지 람보르기니 특유의 디엔에이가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 전면부는 전통적인 람보르기니 슈퍼카의 언어를 이어가지만 더 웅장하고 안정적인 비율로 확장되었죠. 측면으로 넘어가면 전통적인 알브이처럼 둔탁하지 않고 오히려 육상 위를 달리는 럭셔리 요트를 보는 듯합니다. 얀코 카마로의 영향은 근육질 어깨 라인과 공격적인 프로필에서 느껴지며 이 차량의 이중적인 성격을 부여합니다. 절반은 이탈리아의 황소, 절반은 아메리칸 머슬 전설인 셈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야기는 더 놀라워집니다. 람보르기니는 언제나 럭셔리의 대명사였지만 이번에는 차원이 다릅니다. 마치 미래형 펜트하우스에 들어온 듯한 느낌이죠. 알칸타라, 카본 파이버, 최고급 이탈리아 가죽으로 감싼 공간은 완벽함 그 자체입니다. 운전석은 람보르기니 특유의 전투기 스타일로 디지털 디스플레이, 플랫 하단 스티어링 휠, 그리고 빨간 커버 안에 숨겨진 스타트 버튼이 그대로 적용되었습니다. 하지만 시선을 뒤로 돌리면 이곳은 단순한 슈퍼카가 아닌 풀사이즈 럭셔리 모터홈임을 깨닫게 됩니다. reclining 가죽 시트가 있는 라운지, 초대형 엔터테인먼트 스크린, 기분에 따라 바뀌는 무드 조명, 심지어 람보르기니 감각으로 디자인된 주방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침실은 오 성급 스위트룸 같고 스마트 글라스로 투명 불투명 전환이 가능한 욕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이동이 아니라 여행 속에서도 람보르기니 라이프스타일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호화로움 밑에는 괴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 모터홈 얀코 카마로는 하이브리드 브이십이 powertrain을 탑재해 전동화와 대배기량의 조화를 보여줍니다. 천백 마력이 넘는 출력을 뿜어내며 단순한 속도뿐 아니라 거대한 차체를 자유롭게 다룰 수 있는 강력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얀코 카마로의 유산은 서스펜션 세팅과 폭넓은 타이어, 그리고 이탈리아 심포니와 아메리칸 썬더가 뒤섞인 배기음에서 살아납니다. 크기에도 불구하고 이 모터홈은 스포츠카조차 부끄럽게 할 가속력을 보여주며 동시에 장거리 투어링을 위해 안정성과 부드러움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첨단 기술입니다. 에이아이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이 내비게이션, 교통 상황, 심지어 주차까지 완벽하게 처리해 운전자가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지붕에 장착된 태양광 패널은 내부 시스템을 친환경적으로 유지하며 홀로그램 디스플레이와 제스처 컨트롤, 그리고 콘서트홀 같은 사운드 시스템은 이동 중에도 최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기술과 열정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 모터홈 얀코 카마로는 단순히 차량을 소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타협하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 스릴과 편안함, 속도와 럭셔리, 슈퍼카의 아드레날린과 모터홈의 자유로움 사이에서 단 하나도 포기하지 않는 이들을 위한 존재죠. 그래서 이 모델은 단순한 모터홈도, 람보르기니도, 카마로의 오마주도 아닙니다. 그것은 문화, 철학, 꿈이 하나로 융합된 결과입니다. 만약 고속도로 위를 질주하다가도 원하는 순간에 쉴 수 있고, 요리하고, 잠들 수 있으며, 다시 버튼 하나로 브이십이 포유와 함께 모든 차를 추월할 수 있는 상상을 해본 적이 있다면 이 기계가 바로 그 환상을 현실로 만들어줍니다. 이천이십육 람보르기니 모터홈 얀코 카마로는 이제 도착했고 자동차의 정의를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